이천이십육 현대 싼타페, 그 이름만으로도 기대와 설렘을 자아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변화하는 자동차 시장에서 싼타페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진화를 거듭하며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신형 싼타페는 그 어떤 세대보다도 과감하고 혁신적이며 동시에 일상의 실용성과 감성적인 만족감을 함께 충족시키는 모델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현대차가 이번 싼타페를 선보이며 강조한 키워드는 라이프스타일 에스유브이입니다. 단순히 도심을 누비는 차, 혹은 가족을 위한 이동수단을 넘어 사용자의 삶 그 자체를 풍요롭게 만드는 공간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전면부는 대형 수직형 그릴과 세련된 H-LED 시그니처 라이트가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선사합니다. 전보다 한층 커진 차체는 강인하면서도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주며 새로운 플랫폼을 통해 실내 공간의 활용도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측면은 기존보다 훨씬 직선적인 라인을 채택하여 단단하고 묵직한 느낌을 강조합니다. 넓어진 휠베이스는 삼 열 탑승자에게도 여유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은 강인한 디자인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듭니다. 후면 디자인 역시 대담합니다. H자 형태의 테일램프는 전면부와의 시각적 연결감을 주며 수직적인 트렁크 게이트는 더욱 넓은 적재 공간과 실용성을 강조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자연과 도시, 과거와 미래의 경계를 허문 듯한 인테리어는 모던 아웃도어라는 디자인 철학을 완벽하게 구현합니다. 대시보드는 수평적인 디자인을 바탕으로 고급스러운 가죽과 우드 트림을 조화롭게 배치했고, 십이 점 삼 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직관적이고 풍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부분은 이 열과 삼 열 공간의 활용도입니다. 현대차는 이 열 시트를 완전히 접을 수 있도록 설계해 야외 활동이나 차박을 즐기는 사용자에게 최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삼 열 역시 단순한 옵션이 아닌 실사용 가능한 공간으로 거듭났으며 접이식 시트를 통해 다양한 형태의 적재가 가능해졌습니다. 파워 reclining 기능과 열선, 통풍 시트는 물론 각 열마다 유에스비 포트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장거리 여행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진일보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의 최신 버전이 적용되었고 레벨 이 점 오 수준의 반자율 주행 기능이 포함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특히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은 경로 정보를 기반으로 곡선 구간이나 속도 제한에 맞춰 자동으로 속도를 조절해주며 운전이 더욱 자연스럽고 안전해졌습니다. 파워트레인도 다양성과 효율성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이백팔십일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어 즉각적인 반응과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더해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총 시스템 출력 이백이십육 마력, 그리고 놀라운 연비를 자랑합니다. 특히 도심 주행에서의 효율성은 동급 에스유브이 중 최상위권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싼타페는 피에이치이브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라인업에 포함되어 전기 모드만으로 약 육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며 충전 인프라가 늘어나는 환경에 딱 맞는 친환경 에스유브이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파워트레인 구성은 소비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최적의 선택이 가능하도록 배려한 현대차의 전략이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첨단 connectivity도 빠질 수 없습니다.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소프트웨어가 자동으로 최신 상태로 유지되며 현대차의 코스 통합 시스템은 차량 내부 기능은 물론 외부 기기와의 연동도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도 완벽하게 지원되며 운전자는 차량 내 디스플레이를 통해 음악, 내비게이션, 메시지 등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롭게 추가된 차량 가전 연결, 브이이에이치 기능은 전기차 혹은 피에이치이브이 모델에서 집이나 외부 기기에 전력을 공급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으로 캠핑이나 정전 상황에서도 전기 사용이 가능한 놀라운 유틸리티를 제공합니다. 안전은 현대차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육 싼타페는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안전 하차 보조 등 기존 안전 사양은 물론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 운전자 상태 인식 시스템, 긴급 자동 브레이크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운전자는 어느 상황에서도 한층 더 신뢰할 수 있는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를 둔 가족 운전자들에게는 후석 승객 알림 기능이 매우 유용합니다. 초음파 센서를 통해 뒷좌석에 탑승자가 남아 있는지를 감지하고 운전자가 하차 시 경고음과 스마트폰 알림을 통해 위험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색상과 소재 선택의 폭도 크게 넓어졌습니다. 실내는 기본 블랙과 베이지 톤 외에도 새로운 earth green 테마가 추가되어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외장 색상은 무광 컬러를 포함해 총 열 가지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용자는 개인 취향에 따라 독창적인 스타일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가치에 대한 부분입니다. 기본 트림부터 고급 사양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면서도 가격대는 경쟁 모델보다 합리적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정부 보조금 혜택까지 감안하면 유지비와 효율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싼타페는 단순히 새로운 모델이 아닌 에스유브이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존재입니다. 스타일, 성능, 안전, 실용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까지 모든 요소를 아우르며 소비자의 삶에 진정한 가치를 더해주는 차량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진화의 끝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여정의 한가운데에 지금 이천이십육 싼타페가 서 있습니다. 당신의 다음 여행, 다음 모험, 그리고 다음 일상. 그 모든 순간에 가장 완벽하게 어울리는 동반자, 이천이십육 현대 싼타페입니다.